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하셨던 지난번에 어퓨 파운데이션 보시고 쿠션 기다리셨죠? 아니라도 그렇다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어퓨에서 같이 구매했던 바로 어퓨 원더 텐션 팩트 퍼펙트 커버 21호입니다. 일단은 디자인, 이 정도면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 금테가 둘러져 있다고 해도 디자인 용기에서 되게 금액이 많이 결정이 되기도 한다고 하잖아요. 대학교 다닐 때 수업을 한번 들어봤었는데 80%가 용기값이라고 해요. 그래서 로드샵 제품들이 제품의 성능이 떨어져서 제품의 가격이 낮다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게, 여기에도 보면은 되게 고급스러운 패키지지만 이 디자인 자체가 되게 이렇게 플라스틱? 땡땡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디올 쿠션도 갖고 있는데 이거는 가격대가 굉장히 높잖아요. 무게부터 달라요. 이건 되게 가볍고 이건 조금 묵직해요. 그러니까 소재가 다른 거죠. 블랙에 금테를 두르면은 기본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아마 이 재질에 또 블랙에 금테가 둘러진 거랑은 느낌이 조금 다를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디자인이라는 거는 좀 섬세한 차이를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만하면 되게 고급스럽고 만족한다, 이거는 소비자마다 좀 다르긴 하잖아요. 근데 이 단가를 이 용기 선택에서 좀 낮춘 것 같은 현명한 그런 부분이 보인다, 이런 의견을 저는 전하고 싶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블랙과 골드는 뭔가 항상 되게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열면은 살구 색상의 퍼프가 있고, 우리나라는 퍼프가 이렇게 들어보세요. 보슬보슬한 느낌? 빡빡 삐그덕삐그덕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보슬한 느낌이, 우리가 위생상 퍼프를 갈아줘야 하기는 하지만 며칠 쓰다가 끈적끈적 뭉쳐서 못 쓰는 그런 퍼프는 아니라는 거? 다른 퍼프보다 조금 얇게 느껴지네요. 미대생이 회원님이 무거운 게 오히려 싫던데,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아무래도 묵직하고 이런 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주기도 하니까. 요거를 열면 새 거예요. 이런 망에 들어있는 거는 제품이 쏠려 있을 가능성들이 좀 있는데 불량이 아니라는 거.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넘쳐 흐르게 들어있는 느낌이 있네요. 위쪽에 삐져나올랑 하는. 그리고 이런 텐션 망 안에 들어있는 제품은 퍼프를 꾹 누르면은 양이 너무 많이 묻어나기 때문에 처음에 살짝 눌러줄 건데, 퍼프를 여기 동그라미 모양에 바로 대는 거 별로 좋지 않다고 했죠. 왜냐면은 여기 끝에 묻으면서 얼굴에 딱 갖다 댔을 때 경계가 딱 지면서 그걸 블렌딩 하려면은 더 고생을 하게 돼요. 근데 처음에 묻힐 때 퍼프가 용기에 바깥에 삐져나가도록 이렇게 한 번만 살짝만 어휴, 눌러주면은 미샤의 텐션 팩트처럼 이렇게 많이 묻어나네요. 가운데에 이 선이 들어가게 해주고 살짝만. 커버력이 높은 제품일수록 양 조절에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 커버가 되게 잘 된다고 뽀송하다고 해서 막 미친듯이 바르면 이거 무너지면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막 코앞에 너무 낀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싶거든요. 근데 원래 파우더리하고 원래 조금 커버력이 높은 제품들은 처음에 사용할 때 양 조절이 생명이구나 이걸 머리에 박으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그냥 로션만 바른 상태고요. 딱 발라보니까 저는 이게 촉촉한 타입인지 포슬한 타입인지는 몰랐는데 올려보니 적당한 중간 정도? 너무 포슬하지도 않고 너무 촉촉하지도 않은 타입이네요. 이렇게 얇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빠르게 먼저 터치하지 않는 게 좋아요. 제가 한 번 더 퍼프에 묻힐게요. 다시 한번 이 정도 묻히고, 그리고 이거를 바로 꾹꾹꾹꾹 해서 좁은 면적에만 바르지 마시고 요렇게 처음 새 거를 묻힌 거는 넓게, 이쪽은 좀 두껍게 벌써 될 가능성이 확 보이죠? 얘는 이제 좀 더 끌고 올라가서 여기를 돌려줘요. 이게 쿠션을 무너짐이 더럽지 않게 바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쿠션은 파운데이션과 다르게 묽었던 제형을 뭉쳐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형이 좀 더 입자가 크다고 보면 되거든요. 물론 그게 텐션망을 거쳐 나오면서 좀 더 입자가 작아지는 거는 있겠지만 어쨌든 파운데이션을 브러쉬로 펴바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거를 퍼프로 뭉쳐 바르는 게 나중에 무너지면서 조금 더 지저분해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를 때부터 얇게 호도도도도도독 이런 기법으로 발라주셔야 파운데이션과 비슷한 최대한 흡사한 효과를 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가운데 요런 데는 이렇게 조금 섬세한 터치를 하면서 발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남겨두고 넓은 부분을 후루루룩 돌리면서 발라주세요. 자, 이거는 저를 믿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유트루 색감은 믿으면 안 돼. 네, 알아. 하지만 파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바르면 여러분의 피부는 나아질지어다. 아시겠습니까? 진짜입니다. 믿어보세요. 벌써 제가 두 번째 바를 때에는 손등에 이렇게 양 조절을 했어요. 제가 원래 이렇게 양 조절하는 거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저처럼 여드름이 있고 각질이 있고 내가 좀 뜬다 싶은 분들은 두 번째로 더 올려서 터치를 해주실 땐 손등에 한번 좀 해주시면 좋아요. 그렇지 않고는 여기다 해주셔도 되는데 여기는 좀 판이 되게 판판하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에 다시 퍼프에 묻어요. 근데 내 손등은 피부기 때문에 양 조절이 여기에 되는 거죠. 그래서 손등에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광이 좀 있네요. 네, 아무래도 아주 포슬포슬한 타입은 아니다 보니까 여기도 호로록 텅텅텅 아니고 호로록 이렇게 발라주셔야 무너짐에서 좋아집니다.
아마 이 팩트도 무너짐에서 너무 많이 바르신 분들은 나 그거 무너짐 별로던데? 라는 멘트를 어디선가 좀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팩트예요. 일단 이 커버력이 좀 좋다 하면은 무너짐에서 말이 많아집니다. 지금 손등에 덜어냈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콧잔등에도 살짝살짝 눌러주죠. 그러니까 양을 많이 안 한 상태에서 코로 이렇게 가지고 가는 거예요. 코 옆에도. 그리고 아무래도 퍼프가 얇으니까 이런 구석구석에는 좀 잘 들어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손톱이 기니까 굉장히 바르는 장면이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역시 뷰티는 손톱이 중요했어요. 네, 얇으면서도 잘 가려지죠. 여기 제가 지금 터치를 안 했는데 제가 여드름이 폭발하던 시기가 팩으로 잠재워지면서 그 시기를 살짝 넘겼어요. 그래서 조금 오늘 피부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좀 결도 많이 회복이 된 상태예요. 조금 더 얹어볼게요. 이제 한 번 더 발라서 이 두께감이 지금 보이죠? 여기는 손등에 조금 더 덜어내고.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손등에 이렇게 두껍게 표현이 됐어요. 만약에 여기 어퓨의 원더 텐션 팩트를 쓰시는데 얼굴에 이런 식으로 쌓여져 있다 하셨는데 난 무너짐에서 불만이었다 하시면은 양 조절에 잘못 좀 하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슈아르드님이 이거 쓰는데 지속력도 꽤 가고 무너짐이 더럽거다 하는 거는 못 느꼈어요 라고 하시네요. 근데 또 요게 써보니까 엄청 파우더리한 제형은 아니라서 비교적 다른 것들에 비해서 무너짐이 더럽다 이런 느낌은 또 안 받을 수도 있는. 근데 이것도 너무 많이 바르면 당연히 무너짐에서는 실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커버력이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좀 촉촉함이 좀 느껴진다 하면 콧끼임도 덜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미샤 쓰고 무너짐이 별로라 쓰다 말았는데 어퓨는 대만족이었어요. 이렇게 두 개의 제품을 비교를 하면 아무래도 그 제품 자체에서 좀 성능이 더 좋은 거 뭐 이런 거는 차이가 있겠죠. 내가 같은 쿠션을 썼는데 그거는 무너짐이 좋았는데 이거는 뭐 안 좋던데? 이런 거는 그 쿠션의 성능에 차이가 있는 거겠죠. 근데 그냥 하나만 쓰고 아 이건 그냥 별로였어 이러는 거는 기초부터 다시 한번 다 이렇게 찾아봐야 되는 뭐 그런. 커버력을 위해서는 양을 많이 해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포기를 하는 거죠. 내가 양을 많이 하면은 나중에 무너짐이 더러울 수 있겠다. 그러니까 선택하는 거죠. 나는 무너짐이 조금 더럽더라도 커버력을 선택하겠어. 아니면 나는 무너짐이 나중에 더러운 게 너무 싫기 때문에 커버력을 조금 포기하겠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희 엄마는 커버력이 엄청 좋은 걸 좋아하시거든요. 엄마 얼굴을 저녁에 보면 엄마 미안해. 약간 얼굴이 떠 있는 경우가 있어. 엄마 미안해. 근데 우리 엄마 여기 얼굴이 좀 떴다 이래도 막 엄마 떴나 이러고 말지, 나중에 안 뜰 거 생각하고 퓨처리스트 이런 거 했더니 퓨처리스트 별로래. 엄마 퓨처리스트 좋은데 왜 싫어? 이랬더니 너무 없어져. 나는 그 없어지는 게 좋은데 우리 엄마 그게 싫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취향 차이인 거예요. 저는 나중에 없어지더라도 깨끗하게 없어지는 그런 타입을 좋아하는 거고, 우리 엄마는 나중에 조금 지저분하게 뭉치더라도 커버력이 엄청 좋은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건 선택의 문제지 좋고 나쁜 거가 아닌 취향의 문제입니다. 얇게 여러 번 바르면 아침 시간에 없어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나중에 또 바르는 걸 선택하느냐, 아니면은 나는 조금 뭉치더라도 오랫동안 지속되는 걸 선택하느냐, 그거는 개인의 선택인 거예요.
여기 다크도 한번 가려볼게요. 일단 색상이 좀 밝은 편이기 때문에 다크가 잘 가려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한번 보시라고 가려볼게요. 저도 없어지는 게 별로, 피부 커버가 중요한 타입이라. 네, 미대생이에요님의 취향은 그런 것입니다. 그럼 저는 어머니 취향인가 봅니다. 일산똥꼬집님도 저희 엄마랑 비슷한 취향이신가 봅니다. 사람마다 다른 거죠. 저는 그게 뭐가 더 좋다 나쁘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니까. 색상도 밝은데 그래도 잘 가려지네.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는 약간 촉촉함도 느껴지는 타입이라서 다크서클까지 한 번에 해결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제가 헤라 얘기를 잠깐 하자면 헤라는 약간 세미매트하게 마무리가 되잖아요. 커버가 되게 잘 되길래 다크에 한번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역시 다크서클에 헤라를 바르니까 여기가 이렇게 나중에 건조해서 이렇게 떠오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세미매트한 그런 제형들은 다크를 심하게 가리지 않는 게 나중 무너질 때 되게 좋습니다. 아니면 차라리 컨실러를 따로 써주시던가. 근데 요거는 좀 촉촉한 느낌도 있어서 다크서클에 살짝 좀 컨실러 안 쓰고 아, 난 귀찮으니까 좀 이렇게 올려야겠다 하셔도 시간이 지나서 여기만 붕 떠오르는 그런 되게 이상한 그런 느낌까지는 안 날 것 같은 그런 제형이에요. 코 옆에도 이런 촉촉한 타입은 조금 콧끼임이 덜하거든요. 되게 잘 만든 제품 같네요. 제가 뭐라고 어퓨를 잘 만든 제품이라고 이렇게 말이 되는지 모르겠지만서도 커버력보단 초크초크한 느낌. 제가 일단은 그렇게 두껍게 많이 바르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되게 많이 올리면 커버력이 확 올라갈 거예요. 많이 올려볼까요, 여러분? 전 여기서 끝내겠어요. 한번 멀리서 보여드려볼게요. 벌써 살짝 언니 피부톤이랑 달라붙은 느낌? 제 피부톤보다 사실 밝은 거거든요? 근데 좀 붙었나요? 근데 요런 색깔은 목하고 다르다 해도 시간이 좀 지나면은 내 피부하고 정말 붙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21호가 좀 많이 판매가 되고 그런 것 같은데 우리나라 기준에 좀 아모레 계열의 21호보다는 조금 어두운 느낌은 있고요. 어둡다고 하기에는 밝은 느낌이지만 뭐라고 할까요? 아모레와 비교를 했을 때에는 어퓨가 좀 더 어두운, 아모레가 좀 더 밝다고 표현하는 게 이해하시기 더 쉬울 것 같기는 한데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21호 같고 옐로우 베이스보다는 핑크 기운이 느껴져서 좀 화사하게 쓰시고 싶은 분들한테 좀 추천하고 싶고, 지금 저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파우더로 나머지 커버력을 보강을 해주면 좋겠다 싶거든요. 그러니까 투명 파우더보다는 커버력이 조금 있는 절대 팩트 이런 거 있잖아요. 살구 색깔 그런 파우더를 올리면 커버력이 더해지는데 나는 여기에서 더 커버를 더하고 싶다 하시면 더 발라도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커버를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나중에 저녁에 조금 더 지저분해질 수 있구나 하는 염두하고 사용하시면은 저녁에 되게 상실감이 안 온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니까 약간 광이 나는 타입이고 파우더리한 느낌은 아니고 되게 중간치를 잘 잡은 듯한 그런 팩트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미샤 텐션 팩트의 커버 타입보다는 좀 더 촉촉한 느낌이 나고 좀 더 얇은 느낌이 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어퓨에서는 조금 더 들어주고 싶습니다. 쏘리 미샤. 그래요. 그래 제가 미샤 뭐 섀도우도 좋아하긴 하니까 뭐 저는 사실을 말하니까 뭐 그런 거죠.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커버력을 좀 더 올리기 위해서 조금 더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력은 얼마든지 더 올릴 수 있죠. 제가 한번 살짝 찍었는데 봐봐요. 이렇게 두께가 올라가면은 진짜 나중에 떡져. 이건 안 되겠다. 제가 올려보기는 하는데 너무 두껍지 않나요? 전 사실 이렇게는 싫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거 너무 어퓨 너무 두껍던데? 라고 말하기에는 우리가 두껍게 바른 거죠. 이렇게 바르면 더럽게 무너져요. 근데 요 정도는 괜찮을 거예요. 네, 이런 제품은 두꺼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사용자가 컨트롤을 해줘야 되는 거죠. 여기가 좀 더 맑은 느낌이 나죠. 여기는 확실히 두껍고. 그래서 양 조절이 생명이라는 거, 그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쓰는 거지, 저는 평소에 절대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이거는 무너짐이 더러울 수밖에 없어요. 이걸로 제품 탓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두껍게 발리면 그건 아무리 좋은 거라도 무너짐이 더럽다고 말씀하시는데 맞습니다. 저는 컨트롤이 안 돼서 이러신 분들은 이런 제품보다는 컨트롤을 조금 막 해도 잘 발리는 그런 제품을 쓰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조금 두껍게 해볼게요. 저는 평소에 절대 이렇게 바르지 않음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그리고 두껍게 바르더라도 한 겹 더 바르더라도 전체적으로 얼굴을 면적을 한 바퀴 후루룩 돌리면서 바른다는 느낌으로 써주셔야 양이 균일하게 발리는 것 같아요. 근데 퍼프 정말 인정합니다. 이거 너무 잘 발린다. 근데 저는 아까 느낌이 조금 더 좋았어요. 지금 이거는 확실히 좀 더 목하고 확 떠 보이는 그런 게 있죠. 모공 커버는 그냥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구멍은 좀 나 있네요. 이 퍼프가 얇다 보니까 이거는 브러쉬를 좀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쵸? 여기도 제가 아주 손가락을 넣어서 하진 않았는데 여기만 봐도 모공 커버가 아무래도 제가 많이 안 발랐으니까 두께 조절에 좀 더 집중을 하느라 그랬는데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런 브러쉬 쓰셔도 되고 그냥 섀도우 브러쉬 해도 돼요. 요것도 브러쉬에 살짝 붙여가지고 손등에 덜어내고 코 옆에 이렇게 콕콕 눌러주면, 저는 이거 시그마 브러쉬고요. 직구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모공은 퍼프 탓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퍼프가 아무래도 얇다 보니까. 근데 요거는 그냥 브러쉬 쓰셔도 다 돼요. 그냥 뭐 이건 슈에무라 팔레트에 있는 브러쉬인데 요것도 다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한번 이렇게 호도독 눌러주는 살짝. 이렇게 한번 두껍게 표현해봤습니다. 전 절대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다면 아, 무너짐이 더러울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주셨던 어퓨의 원더 텐션 팩트 퍼펙트 커버 21호 써봤는데요. 첫인상도 좋고 퍼프의 느낌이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쿠션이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좀 주의할 점이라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퍼프 끝에 제품이 묻어서 얼굴에 블렌딩이 안 되게 이렇게 자국이 찍 생긴다든지 그거 안 되게 좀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커버가 높은 타입이다 보니 홍조에 가리는데 좀 신이 나서 한 군데를 막 바르고 다른 부위 가는 것보다는 넓게 한 바퀴 얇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크게 또 돌려주는 방식으로 바르셔야 얇게 커버도 되면서 나중에 무너짐도 좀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포슬한 타입은 아니다 보니까 이런 광나는 게 싫으시다면 파우더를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겠고, 뭐 이런 광나는 제품 찾으시면 오히려 어퓨가 딱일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바르면 바를수록 21호는 좀 더 목에서 뜨는 건 더 당연하겠죠. 다크서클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 다만 이런 커버력이 있는 거는 다크를 가리는 데 집중해서 너무 많이 바르면 당연히 그것도 무너질 때 정말 이상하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 퍼프가 얇기 때문에 모공은 완벽하게 채워지지는 않아서 브러쉬를 사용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잿빛이 돈다는 느낌은 핑크기가 들어가면은 제 영상을 보시면서 항상 잿빛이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실제로 보니까 그런 밝은 잿빛? 그런 느낌은 살짝 있는 것 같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색감은 너무 크게는 참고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모바일 환경에 따라 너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요거는 실제 매장에 가셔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그 어퓨라는 회사에서 이걸 사진을 찍어서 홈페이지에 올려놔도 그것도 역시 모니터의 해상도에 따라서 너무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색감은 대충만 참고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좋습니다. 저도 최대한 만드는 입장에서 색감을 더 잘 잡으려고 하고는 있지만 100% 같을 수가 없다는 점. 근데 아까 말씀드린 잿빛은 하얀 느낌 때문에 그렇게 느껴질 순 있으나 이것은 양 조절로 충분히 내 얼굴에 잘 녹아들게 조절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나면은 내 피부와 이게 녹아든다는 것까지 우리가 예상을 하면은 뭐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고 파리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새로운 파운데이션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파리녀였습니다. 까뜨.